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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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그만해. 너 나 너무 좋아하지 마. 어쩔 수 없어. 너랑 나랑 관계 어쩔 수 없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뱅이고요. 어, 오늘 동생이 에, 저 옛날에 뭐 고기를 사준다 해서 오랜만에 그 동생하고 고기 먹으러 갈 건데요. 이 친구 누구냐면 어, 저랑 친해지기가 정말 어려웠어요. 그 친구가 엠비티아이가 I예요. 하, 친해지기가 어려웠는데 오랜만에 진짜 만나서 뭐 소소한 이야기도 하고, 에? 그 친구가 누구냐면 이게 힘드세요. 좀 약간 친해지기가 정말 어려웠어요. 그 친구가 저를 너무 좋아하세요. E랑 I랑 친해지기가 어렵거든요. 기빨린데요. 그쪽도 기빨리는 부부젤라세요? 달러를 보여줄게요. 달러가 너무 울어요. 왜 자꾸 울어? 그만 좀 울어라. 날 너무 좋아하지 마. 우리 둘이 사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으세요. 아, 저도 알아요. 저기 저를 그, 그 여성분이시잖아요. 어쩔 수가 없으세요. 그러니까 받아들이세요. 지금은. 그죠? 좀 크면 산책 시켜드리고 해줄 건데. 아, 오줌 냄새 나세요. 아, 꺼내주면 안 되는데. 한번 꺼내줄까요? 네, 손만 씻고 올게. 기다려봐. 내가 입 안 치고 싶거든? 손 씻고 올게. 내가 지금, 아, 그거 오줌 싸면 진짜 안 되세요. 오빠 손 좀 씻을게. 달러야. 달러. 오세요. 일로 와. 일로 와. 너 내가 좋은 거야 뭐야 너는 도대체. 음, 진짜 냄새. 냄새 나세요. 귀여우세요. 인사하세요, 구독자 그 분들한테. 인사하세요. 주인 잘못 만나셨어요, 달러씨. 교감 좀 해야 돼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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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깨물지 마세요.
오랜만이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색한 사이가 됐어요 저희가. 예? 제가 가족을 한 명 소개시켜 드릴게요.
예, 누, 누구?
제 가족 인사하셔야 돼요.
아, 예.
아세요 누군지?
아, 모르죠.
인사. 제가 그러면 나 들어오세요.
설마. 제 생각, 예, 제 생각 아니죠.
에이, 형, 한번 느껴보세요.
에이, 설마.
아 진짜 맞아요. 이름 뭔지 알아?
네.
달러.
달러?
어.
아, 돈 많이 벌라고?
아니 내가 유튜버 달러로 받으니까. <laughs> 들어가! 빨리 가! 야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가! 들어가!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혹하게 키워. 아니 근데 가정폭 아니 그게 아니고 가정폭력이 아니고 어쩔 수 없으세요.
이거 가정폭력 아니에요? <laughs>
전 독하게 키워요.
아,
그리고 하, 어쩔 수 없으세요. 이거 근데 이게 나쁜 게 아니야. 이렇게 때리진 않아. 카메라 있을 때는 안 때려. 쟤는 지금 저를 만만하게 보시더라고요. 어, 어쩔 수 없는 거세요.
애기잖아요.
저 애기 때 엄마한테 개뚜드려 맞았어요. 아 진짜예요. 엄마한테 맨날 또 춥지?
어,
엉따 해줄게. 안 춥냐?
괜찮은데 지금?
너 몇 살이지?
이제 스물여섯이 다 되죠.
스물여섯?
내년 되면 스물여섯이잖아요. 그치?
대가리 존만하? 대가리 피도 안 마... 아, 닌 형 눈도 못 맞췄어. 오랜만에 형 만나는 거 어떤데?
좀 반갑네.
반갑나?
반갑죠.
진짜로.
근데 형 바쁜 것 같아서.
에, 남구야, 네가 바쁘, 네가 만나자 하면 형은 뭐 만나지.
근데 아니요, 그거 가게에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졸려.
먹을래? 혹시 모르니까 한번.
근데 형이 제일 바쁘니까.
에이, 야, 형은 뭐 만나자고 안 만날 수 있는데.
이게 쓱쓱 보다가 한 번씩 광고 하나 뜨거든요.
응.
근데 갑자기 형, 형 나오는 거 보고 돈 잘 버네 이 생각했죠.
응. 근데 돈은 잘 버는데 통장에 안 찍힌다? 자꾸 없어져.
나, 나간 게 많아요?
나간 게 존나 많아. 지금 더 좆되는 게 뭔 줄 알아? 달러 같이 이제 와가지고.
아, 돈을 부르는 게 아니라 돈 나가게 하는 달러요.
아, 그럴 수 있겠네. 내 생각 잘못했네. 난 달러가 들어오면 이제 돈 들어올 줄 알았는데 보니까 더 나가는 달, 달러네.
더 나가는 거였네. 네.
아, 날씨 좋다.
어?
날씨 좋아요.
음. 어, 근데 소고기로 사준다, 사주신다니까 부담이 안 되시나? 돈을 많이 벌으셨나? 아, 근데 통장에 일억 있으시잖아요.
아, 없는데.
네?
없는데.
돈 많이 모으셨다고.
아, 일억까지는 안 모았죠.
통장에 지금 얼마? 공유하시죠, 저랑?
형 얼마 있으신데요?
아, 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네.
어, 얼마 있으신데요?
형부터 말해요.
가위바위보 하세요, 그럼.
가위가위보.
말씀하세요. 이건 진짜 솔직하셔야 돼. 거짓말 없이 솔직하게 말합시다, 우리.
저요?
네, 말씀하세요.
천 가까이 모았습니다.
전
형은 얼마 모았어요?
방송용 빼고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네.
어제 한번 계산해봤어요.
네.
삼백이십만 원 있습니다.
네?
삼백이십만 원. 여기 <laughs> 돈을 모아야 되는 부분이긴 하죠, 솔직하게. 근데 표정 왜 그렇게 지금?
모아야죠. 진심 반 장난 반 같아가지고.
아니요, 이거 진짜 제가 통장까지 보여줄 수 있는 부부젤라세요. 제가 스물일곱이잖아요.
예?
예? 아, 방송용, 방송용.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스물일곱이다 보니까 컨텐츠도 찍어야 되고 아가리들 생각보다 많으세요. 저 이제 돈을 모아야죠, 달러 때문에. 제가 이제 이렇게 말하기 좀 슬프지만 저 같은 주인을 만났기 때문에,
예. 에이, 혹시 모르죠.
그죠? 혹시 몰라요. 금수저가 될 수가 있어요. 그 달러가 흙그릇으로 먹다가 금그릇으로 먹을 수가 있는 거죠.
어. 지금 도자기 그릇 같던데.
산책을 간다 생각해봐요. <clears throat> 여성분들이 가만히 내두겠냐고요?
그렇죠.
가만히 안 내두죠. 저를 쳐다보겠죠.
형을 내비두고 달러로 보겠죠.
아니죠.
맞죠.
달러는 저한테 대한 그 장식품이세요. 라고 말하면 나락을 갈 수 있지만 저한테 대한 예쁜 사랑, 사랑이시죠.
음, 어, 놀래라.
에. 오, 쉣! 와, 너무 잘 먹게.
네, 많이 드십시오.
남구가 사주기 약속했고, 저게 형이지만, 아니, 내가 얻어먹은 게 잘못된 건 아니잖아. 막창 먹자고 했어요. 내가 막창 먹자 했잖아. 우리 남구 어른 다 됐어요. 제가 맨날 사주다가. 왜요?
네, 뭐라고?
예?
뭐라고요?
아니, 아니. 내가 맨날 사주다가 한 번쯤 살 때 됐으니까 우리 남구가. 예, 예. 인정? 아, 아가리, 아가, 아가리 하고 드세요, 그냥. 아가리 하고 소고기를 삼겹살을 구우세요. 지금 뭐 하시는 거세요, 지금? 이 소고, 소고기세요.
기다리세요.
아니, 삼겹살처럼 구우세요. 자꾸 뒤집으면 육즙이 빠져서 맛이 없어진다고요. 여기 이렇게 하시면 진짜로 죄송한데 삼겹살이 아니시잖아요. 아, 주댕이 할까요?
예, 예.
아가리 할까요? 아, 예. 아, 이거 어떡하냐.
아, 미치겠어. 바이바이.
봐봐, 아니, 문, 문 열어주셔야죠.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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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이거 열면 되냐 이 씨봉탱 새끼, 쌍놈이 새끼 이거. 가.
네, 들어가세요.
아, 남구 잘 먹었어. 달러가 너무 보고 싶으세요 진짜로. 미치겠어요. 달러가 너무 보고 싶어. 이게 뭐라고 해야 되죠? 저는 이제 생각이 나요. 일단 배경화면 또 달러로 바꿨고요. 이뻐요. 이뻐 죽겠어 아주 그냥. 강아지 장난감을 샀는데요. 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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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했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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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그렇게 울면 안 꺼내준다. 기다리세요. 야, 니 때문에 일찍 왔어. 손 좀 씻고 올게. 손 좀 씻고 올게. 밑으로 내려와. 니, 니 하고 놀라고 이거 사왔지롱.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야지. 응? 안녕하세요 해야지. 이거 봐라. 이거 사왔어. 일로와. 일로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달라, 뭐 했어? 응? 이렇게 만져주면 안 되는데. 오 분만 만져준다. 이거 뭐야? 달라. 아니, 너 얼굴이 시커매서 안 보여? 얼굴이. 달러야. 어? 시커매서 안 보여요. 응? 안녕하세요. 또 만져주는 거 싫어해. 응? 이거 보세요. 이쁘세요. 눈이 안 보이세요. 이쁘세요. 공주 달러 이쁘세요. 어떡하세요? 기분 어떠세요? 네. 말씀해보세요. 어떠신데요? 눈 좀 똑바로 떠봐요. 에?
지금 애기지만 어느 정도 훈련을 시켜야 되는데 한번 지금 훈련을 성공을 했습니다. 보세요. 들어가! 들어가! 잘했어. 일로와. 됐어. 오, 이제 말 잘 들어요. 잘했어. 아, 존나 외로운데. 씨보레팅.
형도 여기서 구해요.
왜 구하라고.
<laughs>
아, 저, 그, 딸로 엄마 구해요. 어, 씨! 꺼져라, 이 씨부레.